외국에서 들어온 소식들 하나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파서 병원을 갔는데 때리고 발길질을 했다. 누가 병원에서 그랬다는 겁니까?
자, 보시죠. 치료받으러 갔는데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인도의 한 병원으로 가보겠습니다.
예.
지금 누워있는 한 남성이요. 계속 뭔가 흰 가운 입은 남성에게 발길질을 하죠. 이 남성 팔에 뭔가 링거를 맞은 것 같은데 보면은요.
네.
치료의 의사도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뭔가 누워있는 사람을 향해서 주먹질을 하는데 이곳은 병원이고 아마도 환자와 의사의 지금 몸싸움으로 보입니다.
아니, 환자와 의사로 보인다는 건데 도대체 왜 저렇게 싸우는 거예요?
일단 환자 측 그 입장에서 지금 기사가 나왔기 때문에 환자 측의 주장을 말씀드리면 환자는 지금 숨이 멎을 정도로 고통스러워서 병원을 찾았다고 합니다.
예.
그런데 자신은 지금 막 그 고통을 호소하는데 의사가 아주 그 무례한 그런 호칭, 모욕적인 어떤 호칭으로 자신을 부르면서 이 서류를 작성하라 라고 했다는 거예요.
네.
자신은 경각을 다투고 있는 느낌인데 뭐 이렇게 그 무례하게 자신을 대했으므로 환자가 자기를 좀 존중해 달라라고 요구한 순간 저렇게 의사가 먼저 폭행을 했다라는 게 환자 측 주장입니다.
뭐 양측 주장을 다 들어봐야겠지만 어쨌든 해당 의사에 대해서는 정직 처분이 내려진 걸로 또 전해지고 있군요. 자, 다음은요. 이탈리아에서 들어온 영상 하나 볼까요? 자, 이탈리아인데 한밤중에 고속도로에서 지금 굉장히 폭발음이 들리고 뭔가 뻥하고 터집니다. 대체 뭡니까?
네, 여기 이탈리아 카세트라 인근의 고속도로입니다.
예.
지금 까만 밤하늘에 지금 순식간에 치솟은 불기둥과 함께 시뻘겋게 지금 밤하늘이 물들고 있습니다.
네.
보면은요, 폭발 충격 얼마나 큰지 지금도 알 수가 있는데요. 이 한밤중에 LPG를 운반하던 차량이 폭발해 버리면서 이런 사고가 벌어진 겁니다. 뒤에서 오던 다른 대형 차량 충돌하면서요. 그 연쇄적인 충격으로 지금 차량이 불이 붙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그렇군요. 아니, 영상만 봐도 사실 충격이 어마어마하다라고 느껴지는데, 자, 2018년으로 한번 돌아가 보면은요. 이 역시 이탈리아에서 벌어졌던 사건입니다. 자, 이 LPG를 이제 실은 저 유조차가 폭발을 하는데 굉장히 아찔해 보이거든요.
불길이 엄청나죠.
예.
유조차가 정체 구간에서요. 속도를 조절하지 못하고 그대로 트럭을 들이받는 순간 차들은 엉키고요.
예.
순식간에 폭발이 일어납니다. 불길이 치솟고 이 시커먼 연기가 하늘을 뒤덮는데 잠시 뒤에 2차 폭발까지 있으면서 정말 피해가 컸습니다. 유조차 운전자 등 2명이 목숨을 잃었고 화상을 입거나 날아든 유리 조각에 찔리는 등 부상자는 70명에 육박했다고 합니다.
아, 그렇군요. 반드시 또 안전에 유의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